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는요, 우리 학생들 공부하는 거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그 공부하는 거에 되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하신 우리 코칭 팀이 있다고 제가 듣고 이곳에 왔습니다. 우리 김재원 선생님께서 이 프로그램에 대한 시작과 현재 진행되고 있는 내용을 한번 이야기를 해주실 거니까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게 가지고 있는 게 그 책이죠.
네. 네.
그 유명한, 네, 전주다움.
유명한. 네.
네, 소개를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네.
네. 저희 메타 그 코칭, 업코칭에서 개발한 교재인데요. 이거를 이제 어떤 교재냐면 전주에 관련된 글이 있어요.
네, 네.
그 글을 아이들이 머릿속에 넣고 보지 않고, 보지 않으면 제일 좋을 것 같고, 뭐 보더라도 어쩔 순 없지만 어찌됐든 전주를 소개하는 영상까지 한번 찍어보자.
네, 네.
그런 내용의 그 밑바탕이 되는 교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럼 대본 같은 건가요?
대본까지는 아니고 이 안에 이렇게 보시면 예를 들면 전주 에코시티라는 글감이 있어요.
네. 예.
그러면 아이들이 이거를 일단 대본 쓰기 전에 공부를 하고 대본을 써야 되잖아요.
네, 공부하고 대사를 외우는 거죠. 어떻게 보면 대사 외우고, 네, 네, 대본이나 대사를 하기 위해서, 네, 공부.
네, 대사를 본인들이 이제 를 작성하기 위한 공부 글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 글감을 가지고 공부를 또 하는 학습법이랑 또 연결이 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죠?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이게 정말 저는 이 프로그램을 보고 정말 이 방법이 너무 대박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대박. 네.
대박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보시는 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집에서 아이들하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시키면 어떤 글감이어도 아이들이 메타인지를 높일 수 있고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저희는 먼저 이렇게 글감을 읽습니다. 어떻게 읽냐면 사선을 치면서 읽으라고 해요.
검은 볼펜으로 사선도 치고 핵심어에 또 표시도 하고.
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사선을 치는, 처음에 읽을 때는 사선 치면서 일단 아이들이 읽으면서 핵심어를 찾으면 좋겠지만 못 찾는 경우가 아직은 훈련이 안 돼서 못 찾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냥 사선 치면서 한번 읽게 합니다.
네. 그렇죠. 네.
사선을 치는 이유는 건너뛰지 않기 위해서.
네. 네. 대충 읽거나 확 읽어가지고 안 읽었는데도 그냥 읽었겠지 하지 않기 위해서.
네, 대충 읽지 않게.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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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위에서 사선을 치면서 읽으라고 첫 번째는 그렇게 하고요.
네.
다 읽은 다음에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뭐인 것 같아? 라고 해서 동그라미 한번 쳐볼래?
네.
밑줄 쳐볼래?
네.
이렇게 해서 중요한 내용을 여기서 파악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이게 너무 비법이 공개되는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네.
그 다음 단계로 조금 이렇게 가볍게만 소개해 주시죠. 너무, 너무 많이 소개해 주시면, 네, 저도 이제 알고는 있지만, 네, 너무 많이 소개해 주시면 저희한테 전화가 <laughs> 와서 상담을 하셔야 되는데 다 듣고 그냥 아, 그렇구나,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고 하실까봐.
<laughs> 아, 네. 아, 있지만, 면 너무 그런가요? <laughs> 아, 네. 네. 아, 그럴까봐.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뒤쪽이 이제 또, 네,
네네네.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뒤로 넘어갑니다.
네.
그러면, 네.
아,
이렇게 빈칸 채우기, 이제 초등학생용이기 때문에 빈칸 채우기로 되어 있고요. 이제 중고등학생 쪽으로 가면 이제 안 보고 글로 쓰기. 네.
결국에는 글감을 가지고 내 머릿속에 넣고 이거를 실제 꺼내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쵸. 꺼내는 연습.
꺼내는 힘, 꺼내지 못하는 지식은, 네, 네, 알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공부법을 통해서 꺼내는 힘까지도 확실히 체크해주고 훈련시켜준다라는 거죠.
네. 네. 알고 있는 게 아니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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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글감은 전주다움이니까 전주에 대한 걸로.
네. 전주에 관련된 글감.
만약에 익산이면 익산다움도 가능한 거고, 네,
익산에 관한 글감. 그쵸. 서울이면 서울다움도, 네, 서울 다, 이 글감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네.
네, 가능한 거고. 네, 이 패턴이나 학습법은 정말 최고의 메타인지 학습법으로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정말 강력 추천하고요.
그건 똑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이제 쓰잖아요. 쓴 다음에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번에는 여기까지는 검정펜으로 하시는 거예요.
네네.
근데 이번에는 파란 펜으로. 파란 펜으로 못 쓴 게 있을 거예요, 애들이. 그러면 본문을 보고 네가 채워넣어봐. 파란색 펜으로.
네, 그런 활동들도 하고 또 단순히 읽고 쓰는 게 아니라 그 사이에 짝꿍이랑 내가 읽은 거를 조금 머릿속에 넣고 막 얘기하는 그 인도식 하브루타 같은 그런 학습법까지도 이 프로그램 안에 다, 네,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2019년 9월 달에 초등학교 한 곳에서도 저희가 코치 선생님들과 함께, 네, 들어가는 걸로 계획돼 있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 프로그램은 그러면 이렇게 학습을 하고,
이렇게 학습을 하고 나서 3회 정도 지금 하기로 되어 있어요. 이 교재로는.
네.
그리고 이거 하고 나서는 아이들이 이제 유튜브를 촬영을 해야 돼요. 팀을 이뤄서.
네. 와.
근데 팀을 이뤄서 유튜브 촬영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영상 제작할 수 있는 장비와 이런 말할 수 있는 대본 거리. 네.
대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본을 작성하는 그런 Facilitation 기법으로 네, 아이들이 회의를 통해서 본인들이 무엇을 찍을지 무슨 말을 할지 대본을 짜는 활동까지 들어가게 돼요.
음. 와, 네. 그러면 지금 초등학교 프로그램인데 이렇게 글감을 가지고 메타인지 학습법으로 학습을 하고, 그리고 퍼실리테이션으로 대본을 짜고, 그리고 카메라 앞에 실제 서서 정말 지역의 명소를 한번 소개하는 영상까지 찍어보면, 와, 네.
음, 학습하고, 그쵸. 네, 마지막은. 음, 네. 확실히 이제 본인이 전주에 대해서도 잘 알게 되고 여러 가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전주다움을 찍게 되면 전주 시장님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laughs> 네, 전주시장님, 뭐, 네네네.
네. 저희가 꼭꼭 영상을 볼 수 있게끔 한번 보여드릴 수 있게끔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반응이 있을 거라고 저도 보고 있고요. 네.
네, 한 아이들이 9월 정도에 저희가 이 교재로 아이들하고 활동할 예정이고, 한 10월 말 정도에 영상을 찍고 편집까지 할 예정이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럼 한 11월, 12월이면 영상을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아, 네. 많은 초등학교나 중학교에서 학생들을 위한 어떤 프로그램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신다면 저희 코치 선생님들 많이 계신 업코칭 에듀센터죠.
네. 음, 네. 음, 네. 네, 네, 네.
네, 전화번호는 253-4862로 이렇게 나가 있는, 네, 거기로 전화하셔서 자세한 상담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862. 네. 자막으로도 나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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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셔서 상담하셔도 좋고요.
네, 네.
더 궁금하시면 저희가 서신동 본병원 근처에 있습니다.
네, 서신동에. 네. 스케줄 잘 잡으시면 우리 재원 선생님께서 직접 상담하실 수도 있으니까, 네, 꼭.
<laughs> 네, 그것도 가능하고 원장님 상담 가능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어서 저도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게 더욱더 좋은 결과로 날개가 돼가지고 이렇게 막 날아가는 이런 학습법 정말 중요한데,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이런 학습법을 바탕으로 공부하는 스트레스를 좀 해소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네. 네. 아, 그니까요. 네. 맞아요. 네.
네, 오늘도 너무 좋은 이야기 감사합니다.
네. 네.
계속해서 좋은 이야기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함께 또 꾸려가는 메타코칭 TV 채널, 네, 그것도 꼭 큰 도움이 되시니까요.
네.
메타코칭 TV 채널도 한번 체크해 주세요.
네, 거기에 보면 학습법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서울에서 활동하시는 코치님께서 다양한 팁을 또 주고 계시니까 네, 네네.
네. 그렇죠. 엑기스들을 그냥 쏙쏙 가져오셔서 공유해주고 계십니다.
네, 자녀 교육이나 이제 학습에 관해서 고민이 있으시다면 꼭 좋아요, 구독 누르셔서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정보를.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